와, 여러분, 어, 후원들 해주시니까 전상이 나오네요. 아이고, 이거 하양이 티비님, 빵상님.
와!
와! 와, 여러분! 태태 나 떴대요!
어디?
와!
아빠 이것 봐봐, 나. 나.
와, 태태 나 떴어, 드디어! 대박! 와! <laughs> 와, 태태야, 축하한다! 이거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! 와, 유유까지 와서 축하해준다! 와, 대박, 대박! 와. 어, 마미도 와서 축하해주고 있어. 와, 대박. 오늘 운, 운 터졌다! 오늘 운 터졌다! 와, 와, 하양이 티비님, 나, 와, 태태 나 축하! 와, 태태가 그동안 낫 안 떠가지고 엄청 시무룩해 있었는데.